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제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. 먼저 필통 소개를 하려다가요. 이제 어, 펜 소개부터 하려고 해요. 일단은 펜 소개부터 할게요. 근데 지금 제가 그냥 간단한 것만 소개할게요. 자주 쓰는. 왜냐면 집에 있는, 만약에 집에 있는 걸 다 한다 치면, 어, 어, 다 찾았는지도 모르고 찾는데 시간도 걸리고, 그다음에 뭐 너무 많으니까 그냥, 어, 보이는 것들만 하기로 했어요. 근데 제가, 어, 가지고 다니거나, 어, 제가 자주 사용하는 펜들을 소개할게요. 먼저 제가 놔두는데요. 이 볼펜이에요. 이 볼펜은 저희 엄마 아빠 회사에서 한 번씩 나오거든요. 그다음에 이제 이게 형광펜이거든요. 이게 제 생일 때 제 친구들이 생일 선물로 준 거예요. 네, 정말 귀엽고 가지고 다니기도 편리하고 냄새도 좋아가지고요. 네, 쓰기가 편리해요. 네, 근 이게 지금 볼펜이 다, 볼펜이나 펜들이 다 여기 들어갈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 이거는요, 어, 파랑색, 파랑색이거든요. 대충 이 색깔이에요. 그리고, 음, 이제 또 빨강색, 빨강색이 있는데, 어우, 죄송합니다. 제 얼굴이 비쳤을 수도 있거든요. 이제 빨강색인데요. 대충 이 색깔이에요. 그 다음에는 검정색이. 검정색은 흔히 볼 수 있어요. 이 세 가지 색깔 모두 색깔 볼펜이니까 흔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형광펜이요. 이건 이번엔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런 것까지 하면. 우선 보라색 형광펜도 저는 처음 사용하는 건 아닌데 자주 사용하진 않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자주 사용하게 되네요. 좀 삐뚤게 됐는데 이렇게 나와요. 제가 이걸 사회 시간에 많이 써요. 좀 뻑뻑해가지고 워낙. 이제 형광색을 소개를 할게요. 제가 이 색깔을 제일 좋아하는데 일단 형광색 파랑색까지 하고 색깔 보여드릴게요. 됐습니다.
형광펜 소개였어요. 대충 이렇게 색깔이 나오거든요. 이제 또 이건데요. 이런 건 개인적으로 학교에 가지고 다니긴 하는데 그다지 많이 쓰진 않아요. 뭐 검정색은 똑같거든요. 이렇게. 제가 아끼는 물건에다 모아 쓸 때 하는데요. 일단 펜이니까 연필 같은 건 안 하고요. 넘어갈게요. 그다음에 그냥 어 제가 받칠 게 <laughs> 별로 없다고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거든요. 제가 어떤 상자로 하고 있는데 지금 잘 되지가 않아요. 어, 죄송합니다. 네, 됐습니다. 제가 그냥 한 번씩 이런, 이런 펜을 좋아하거든요. 이게 사인펜으로 상품으로 나올 때도 있더라고요. 제 친구는 이거를 그냥 사인펜으로 가지고 있어요. 이건 두꺼운 거 얇은 거 구별돼요. 이거랑 이거 초록색이랑 같거든요. 근데 초록색은 이상하게 막 동그라미 같은 거 쓰면 뻑뻑해져가지고 좀 가루가 나오더라고요. 이게 얇은 거고요. 이게 두꺼운 거예요. 색깔 차이도 좀 나죠. 이제 이거, 이거는 두꺼운 거부터 할게요. 이렇게 되고요. 얇은 것도 대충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돼요. 이게 또 가루가 났어요. 두꺼운 거, 얇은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건데요. 제가 원래 아빠가요, 문구점에 가셔서 사쿠라 펜을 많이 사오셨는데 언니가 빌, 잠, 하루 동안 바꾸자, 빌리자는 게 아니라 바꾸자는 거였다는 거예요. 하루 동안이 아니라. 지금 이거 하나랑 사쿠라 열두 개랑, 열두 펜이랑 바꿔버렸어요. 정말 억울했어요. 이게 검정색이고요. 제가 이걸 사 학년 때요. 엄청 진짜 막 사회 정리하면서 엄청 많이 썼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 두 가지 펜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이런 색이에요. 그냥. 그냥 일반 거랑 같고요. 이건 아무래도 샤프 볼펜인데 이게 오천 원이에요. 근데 제가 볼펜이 다 떨어졌다고 했을 때 엄마께서 사주셨거든요. 엄마가요. 이게 그 되게 하는데 부드러워요. 똑같긴 한데 되게 부드럽고요. 촉감도 좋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어, 굉장히 잘 되고요. 그 다음에 초록색도 있어서 정말 좋거든요. 벌써 육 분을 넘겼는데 지금 이게 샤프거든요. 샤프인데 지금 샤프 심을 제가 아직 넣질 않아가지고 네, 일단 여기까지. 파, 펜 소개니까 펜 소개만 할게요. 이거는 이제 그냥 여러가지 색깔 볼펜이 있는데 여긴 노랑색, 파랑색, 빨강색, 어, 주황색, 초록색, 보라색, 핑크색, 검정색이 있네요. 써볼게요. 일단 검정색이고요. 이게 노란색, 이게 좀 뻑뻑해요. 제가 저번에 스티커 소개랑, 스티커북 소개랑 뭐 매니큐어 소개나 틴트 소개나 그런 거 올렸는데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. 파우치 소개나. 제 친구는 벌써 막 삼십, 삼십이 넘어버렸어요. 하루 만에. 아, 여기까지 됐네요. 알록달록 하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것부터예요. 검정색, 노란색, 파랑색, 빨강색, 주황색, 초록색, 보라색, 핑크색이에요. 펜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게 있는데 제가 사 학년 때 친구들이 이런 펜을 깍에 담아가지고 다니는데 그 중에서 두 개를 그 친구가 줬거든요. 네. 연두색을 제가 좀 좋아하는데 이런 색깔이에요. 이제 이거랑 비슷한 핑크색도 있거든요. 똑같은 종류예요. 이렇게. 오, 또 이러네요. 네. <laughs> 또 그러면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이제 이게 컴퓨터 수성펜인데요. 네, 제가 수성펜이 좀 많아요. 이건 여러분도 다 아시는 네임펜이에요. 수성펜은 번져서 조금 안 좋긴 한데 그래도 많이 쓰고 있어요. 이것도 일반인데요. 민트 색깔이라서 겉에가 좀 똑같은 색깔밖에 없어도 이미지가 확 달라 보이긴 하지 않나요? 이렇게. 되게 다 하니까 되게 엄청 많이 됐네요. 이제 펜 소개인데요. 검정색이에요. 또 그냥 개인적으로 과학 시간에 많이 쓰거든요. 파랑색인데 지금 잉크가 별로 파랑색은 많이 남았는데 검정색하고 이제 막 보라색은요 한 이 정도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쁘긴 해요 그래도. 근데 이거를 막 채점할 때 쓰거나 막 엄청 좀 할 때 하면은 잘 안 나오기도 해요 그때는. 이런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. 제가 또 건드렸어요. 너무너무 죄송합니다. 이제 이 볼펜이 남았는데요. 이 볼펜은 도라에몽 검정색 볼펜인데 친구들이 이걸 다 샤프로 오해를 하던데 이거 검정색 볼펜이에요. 이거를 학습지 선생님이 주셨어요. 그리고 이 수성펜이 하나가 더 있어요. 수성펜을 원래 하나만 가지고 다녔는데 하나는 어떤 뭐, 뭐를 하면서 선생님께서 그냥 가지라고 주시, 주시더라고요. 그다음에 이건 그냥, 이것도 역시 그냥 펜인데요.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. 그다음에 이건 아까 제가 처음에 설, 소개해드렸던 건데 그냥 친구들이 하도 많이 빌려달라고 하니까 색볼펜을 안 가져온 애들이 그때 주로 이걸 많이 빌려줘요. 이렇게 검정, 빨강 이렇게 되게 많이 있어요. 그리고 또 있긴 한데 제가 다른 펜통을 또 가지고 다니거든요. 어, 이거는 어, 수성펜이 또 하나가 더 있어요. 근데 하나는 이제 그냥 탁자 위에 있길래 제가 가지고 다니게 된 거예요. 이거는 설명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이것도 방금 전에 했던 거라서 색칠하고만 넘어, 이렇게 색깔 보고만 넘어갈게요. 그 다음에는 이게 채점용, 저희 학교, 학교에서 선생님이 채점할 때 빨강색을 안 이용하시고 파랑색을 이용하시더라고요. 저도 그래서 채점할 때 파랑색을 이용하게 됐어요. 네, 계속 소개할게요. 이제 이게 빨강 색연필도 그냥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. 이렇게 태극기 색깔이 됐네요. 그 다음에 어, 지금 이쯤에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펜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, 여기까지만 할까요? 거의 비슷한 색깔들이잖아요. 이렇게. 이런 것도 보통 시중에서 파는 거니까 다 아실 거라 믿고요. 아, 사쿠라 펜 한 번만 소개하고 가, 갈게요.
네, 사쿠라 펜 지금 그냥 있는 것만 소개할게요. 많은데 지금 그냥 이것만 어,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, 이거는 아까처럼요. 그냥 이것부터 할게요. 또 얇은 거, 진한 거. 이 색깔이 예뻐요. 저한테는. 저도 오늘 이 색깔로 옷을 입었어요. 아까 비가 좀 왔었는데 그때도 그색 우산을 가지고 갔거든요. 이게 연진이에요. 이제 사쿠라 펜 들어갈게요. 하얀색이라 잘 보일진 모르겠는데 어, 어디다 해야 될까요? 네, 이게 지금 달력인데 이렇게 하면은 보이시죠? 지금. 지금 보이세요? 네, 색깔이 잘 나타날진 모르겠지만 됐습니다. 이게 일본 건가 봐요. 사쿠라. 다음에 이거는 파랑색이에요. 다음에 이거는 반짝이 보라색인데 좀 진해요. 제가 학교에 다니, 다니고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많네요. 제가 위로 하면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드릴게요. 일단 처음에 소개를 했는데 이거 이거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됐다 치고요. 펜이 정말 많거든요. 한 손에도 안 들어가요. 네. 그럼 다음에는요, 더 좋은, 더 재밌는 그걸로 찾아뵐게요. 지금 무슨 주제로 어, 찍고 올릴까 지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데 어, 뭐 제가 간단히 할 수 있는 거면 댓글로 어, 댓글로 의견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은 어, 펜 소개 끝났고요. 다음에는 필통 소개하고 여러분이 댓글 다신 거에 의견을 제가 모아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니까 의견이 있으신 분은 꼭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랄게요. 그러면 이상 펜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